졸업 축하합니다. 졸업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애진의 생일 축하합니다.
자, 성장 꺄. YM 광주지부 대학사역 광주대학교 홍예진. 위 학생은 언제나 다른 사람의 말에 끊임없이 멈춤없이 리액션하고 반응함으로써 사람의 마음에 공감해주고 분위기를 화기애애하도록 만들었으므로 이 상을 수여함. 2020년 12월 2일 YM 광주지부 대학사역 1동.
졸업 축하합니다.
졸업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승준이 졸업 축하합니다.
자, 상장 수여식 있겠습니다. 자, 상장 미리 합격자 YM 광주지부 대학사역 조선대학교 이승재. 이 학생은 대학생활을 하며 학업과 공무원 시험, 자격증 시험, 하나님 아는 일에 충실히 시간을 보냈으며 이를 바탕으로 하나님 나라의 공정성과 정직을 세상에 나타내기를 바라며 이 상을 수여합니다. 2020년 12월 2일 YM 광주지부 대학사역 1동.
졸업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문어의 졸업 축하합니다.
네.
아, 이게 네, 감사합니다.
네.
아, 네.
이거
상장 수여식 있겠습니다.
네.
아래도 좀 같이 찍어주세요. 자, 상장 이제 머리 잘라상 YM 광주지부 대학사역 광주대학교 김문학.
네.
이 학생은 대학생 때 누려볼 수 있는 장발의 특권을 잘 사용하여 하나님 나라의 다양성을 나타냈으므로 이 상을 수여함. 2020년 12월 2일 YM 광주지부 대학사역 1동.
졸업 축하합니다.
졸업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동현의
생일 축하합니다.
졸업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자, 꽃 받고.
감사합니다.
자, 상장 수여식. 상장 대학원 동방박사상 YM 광주지부 대학사역 조선대학교 임동용. 위 학생은 대학생활 때 느끼지 못했던 동방생활을 대학원에 가서 충분히 느낄 권한을 부여하길 바라며 이 상을 수여함. 2020년 12월 2일 YM 광주지부 대학사역 1동.
요즘 후배들이 많이 없는데, 아니 정말 선배들은 떠나가고 별로 없는 후배들이 이제 YM 공동체를 지켜갈 텐데, 하나님 안에서 잘 정말 옳은 길을 가고 있다고 생각하고 함께 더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고 기도하겠습니다. 진짜 너무 감사하고 응원합니다. <laughs>
그냥 대학 생활 동안 이렇게 같이 할 수 있어서 행복했고 되게 감사한 시간들이었어요. 좋은 형제 자매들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.
제가 옛날부터 YWAM을 다니면서 참 늘 감사하고 했는데, 제 신입생일 때 선배들한테 많은 사랑을 받고 많이 밥도 얻어먹고 했었는데, 이번에는 코로나로 인해서 제가 후배들을 만날 수 있었다면 그렇게 해주고 싶었는데, 또 많이 활동하고 싶었고 졸업 전에 이제 YWAM에서 많은 이제 추억을 남기고 졸업을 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돼버려가지고 너무 아쉽고요. 후배들은 <laughs> 졸업 전에 많은 사랑을 나누고 많이 누리고 <laughs> 많이 흘려보내고 하고 졸업했으면 좋겠습니다.
제가 요새 좀 막 바빠가지고 자주 못 왔거든요. 근데 끝나고 나니까 좀 후회가 많이 남아서.
아,
근데 보안이가 내일 참여하라 해서 내일은 참여할 예정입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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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정말 감사합니다. 너무 뿌듯하네요. 이렇게 축하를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그래.
수고 많았어요.
아,
축하합니다.
아쉬워요. 코로나 때문에 1년 못 보고.
기회도 있어요.
맞아, 맞아. 지난주에 기억 안 나요? <laughs>
지난주. 또 하나님 인도하시면, 예, 예.
<laughs>